어, 엄마랑 살아? 어, 좋네.
이제 예쁘게 바꿔보자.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오늘 저희한테 전입을 먼저 해 주셔야 저희가 신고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요거 갖고 가서 장경 다 치렀다 전입해달라고 해서 전입을 먼저 받아 놓으시고 등본도 다시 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여쭤볼게. 그 리모델링 같은 것 때문에 제가 건축 도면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소유자만 받을 수 있더라고요.
네, 그거는 동의를 받으시거나 이전이 되면 이제 떼실 수 있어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이전되면 만약 그럼 오늘 뗄 수도 있어요, 제가?
오늘은 그걸 하셔야 돼요. 저기 뭐냐, 동의서를 받으셔야 돼요.
아, 오늘은 아,
다른 건 다 됐고 저희는 그러면 이동해서 진행할 테니까 이따가 조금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 하루 종일 일을 하네요. 하루 종일.
뭔가 너무 당일에 너무 얘기할 시간도 없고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어.
얘기는 얘기 좀 이따 하면 많이 할 수 있어. 지금 이제 메일 하나만 보면 끝나.
그게 아니야. 어쨌든 하기도 하고 나서잖아, 이거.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laughs> 혼인신고 한다니까 나도 좀 당황스럽긴 하거든.
네,
이제 혼인신고하고 그러면 네가 이제 우리 집 가족이 되는 거잖아.
예,
그래, 분리가 된다는 의미지. 이제 니네가 새로운 가정으로 분리가 되는 의미잖아. 혼인신고를 했다는 건 니네 둘이 가정을 새로 이루는 거니까. 그러기 전에 이제 좀 정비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부집이 한다니까 그냥 해라 한 건데 좀 망설여지는 게 있으면은 좀 뒤로 밀어도 되고.
그렇죠. 네,
그렇게.
그러니까 저희도 그 법적인 의미를 저는 약간 그래서 그렇게까지 크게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게 법적으로는 네, 저는
그러니까 나는 그게 더 크고 지훈이는 결혼식이 더 크거든.
법적으로 그게 되는 것보다 약간 실질적으로는 뭐 이걸 지금 신고를 해도 실질적으로는 분리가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니네 둘이 합의해서 하면 되는 거야. 지금은 이제.
근데 그냥 아까
그러니까 그냥 다 하면 돼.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엄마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그러면은 같이 뭐 어떻게 같이 정리를 하면 되는 거지.
오늘 만약에 하더라도 <laughs>
아니, 왜 계속 떠나보낸다 그래.
아유, 지야 진짜.
그래서 오늘은 결혼이 1년이 남았으니까 원래 약혼식을 하려고 그랬는데 뭐 집이 생겼으니까 이게 약혼식을 하기보다는 그냥 혼인신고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거 혼인신고 한다고 해서 저는 <laughs> 그게 떠나보낸다 그런 느낌이랑은 아직 거리가 멀다고 생각해요.
그냥 알아서 바꿔서
결혼이 1년이나 남았고 집도 아직 분리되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래, 알았. 지현이 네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았어. 저것이 문제지.
예, 그쵸.
저것이 자꾸 딴소리 하니까.
누구요? 이나요?
딴소리 아닌 게 아니고.
알았어. 얼른 가서 하던지 밥을 먹고
예. 일단 얘기 좀 할게요, 이나랑.
그래, 그래요.
예. 별 바뀌는 거 없어. <laughs> 자기 인생에서 별로 크게 바뀌는 건 지금 당장 없어.
왜?
엄마랑 살아. <laughs> 평생 엄마 제일 좋으니까 엄마 아빠랑 손잡고 살아. 그랬다고. 오늘 자기가 씩씩하게 엄마도 걱정을 안 하지. 1년 동안 다들 각자 그 결혼식 할 때까지 다 각자 준비를 하자. 몽정. 오늘은 별거 없어.
<laughs> 왜 오늘?
오늘은 그냥 우리 법적으로는 그런데 약혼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차피 안 헤어질 거잖아. 근데 뭐가 무서워?
자기 진짜 나랑만 할 거야?
응.
나 진짜 잘할 수 있을 거야.
하자.
응.
뭘 약속해? 평생 같이 살기로?
응.
응.
서로 잘할게. 기도하고 와.
기도할까? 응.
자기 진짜 괜찮아?
당연히 괜찮지. 우리 이미 <laughs> 프로포즈하고 집 살 때가 더 큰 결정이야. <laughs> 그게 야, 아니 집 사는 게 더 돌이키기 힘들어.
돈이 더 큰 거야, 자기는?
이거는 법적으로는 이건 물론 중요한 결정인데 내년 결혼식이 100배 정도 더 중요해.
사진 하나 찍고 갈까?
네. 그냥 뭐 6자리 쓰면 되나요?
1996년.
그다음에 뭐 써야 돼? 증인? 이거 엄마? 우리 엄마 거?
응.
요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아, 네. 증인 이거 하고, 이거 뭐.
응. 5월 4일 매니아.
내년에 만약 안 된다고 하면 어떡하지?
뭐 결혼식? 뭐 나 일 때문에?
일도 그렇고.
아, 뭔가 안 된다 그러면?
응. 응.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 어떻게든 해야 돼?
응.
응?
응. 그럼 오늘 뭐 하냐고.
알았어, 알았어. 내일 어떻게든 하자. 제 이름이야?
네, 본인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시기만 하셔도 돼요.
아, 네네네.
네네. 별거 없네.
네, 됐고요. 가족관계 아마 한 3, 4일 정도 걸리거든요.
네.
처리 그 이후에 출력하시면 될 거예요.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코찔찔이야?
아니?
자, 이제 안 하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지금 봐봐. 이거 뭐 한 게 뭐가 있냐? 우리 둘이서 이렇게 소꿉장난 한 거지. 혼인신고는.
뭐 소극장난이야.
<laughs> 뭐 소꿉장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말은 결혼식이 한 100배 정도 중요하다 이거야. 결혼식을 해야 진짜 결혼한 거다.
응.
지금 뭐 달라진 게 뭐 있어, 우리?
엄청 많은 게 달라졌지.
실질적으로.
서류가 안 떼진다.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전화 한번 할까?
어, 어떡해?
음.
뭔가 왜 이렇게 편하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이라는 생각이 드나 봐.
난 벌써 좋은 것 같아 이제.
나도. 벌써 세 번이나. 이제 예쁘게 바꿔보자.
소파 언제 가져와?
소파 언제 가져올까?
소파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여기. 쉴 때 훨씬 더.
불 좀 켜봐.
얘는 다락방이었던 것 같고.
우와.
왜 그래? 왜 그래?
벽지 하나만 까볼까? 못생긴데?
지금?
응. 지금 너무 시간이 없지? 내일 오니까 내일 까보자.
그래. 여기 이거구나. 저기 화장실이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불편하지?
그렇다.
그러니까 문 방향이 바뀌어야지. 아니면 하나로 하던가. 그냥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용서할 수 없다.